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요즘은 매우 핫한 오픈 AI의 ChatGPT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고 파이 네트워크의 탈중앙 KYC에 대해서도 제 생각을 짧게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모든 미디어에서 이 ChatGPT에 대해서 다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나 이제 IT 인플루언서들도 이 ChatGPT라는 AI에 대해서 놀라움을 지금 계속 표현을 하고 있고요. 누군가는 이 ChatGPT 등장으로 고등학교 숙제가 이제 무의미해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 AI 기술이 위키피디아, 연구원, 애널리스트, 시인의 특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만능 앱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ChatGPT를 개발하고 있는 곳은 AI 연구개발 단체인 오픈 AI고요. 이곳의 CEO는 샘 알트만으로 제 채널에서 자주 언급하고 있는 이 월드코인이라는 암호화폐를 개발하고 있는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즉 샘 알트만의 연구의 흔적을 제대로 좀 찾아보기 위해서는 이 AI 개발 하나만 추적을 하면 안 되고, 이 AI의 발전으로 인류가 미래는 어떤 노동에 집중을 하게 될지, 그리고 미래 인류의 수익 모델은 어떻게 변화될지, 또 그에 따른 UBI 시스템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 모든 것을 평행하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토록 놀랍다라는 이 ChatGPT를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현재까지는 구글에서 손쉽게 ChatGPT를 검색을 하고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함에 있어서는 전혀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를 던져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미 이 AI가 프로그래밍을 위한 코드를 생성해주고 여러 정보를 지원해주는 것에 매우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일단 자바스크립트 코드로 가로 세로 500픽셀 사이즈를 만들고 또 금색의 배경화면에 흰색과 굵은 파이 네트워크라는 글자가 랜덤하게 그 캔버스 위에서 움직이도록 실행될 수 있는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해보았습니다. 조금은 추상적일 수 있는데, 그리고 그 코드를 받아서 테스터기에 그 코드를 실행을 시켜 보았더니 제가 요구를 한 것과 매우 흡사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30초 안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매우 놀라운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VBA 코드를 요구를 해보았습니다. 버튼을 하나 생성해 놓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선지급 파이코인에 있는 수치와 미지급 파이코인에 있는 수치의 합이 제일 왼쪽에 있는 결제할 파이코인에 들어갈 수 있도록 코드를 생성해 달라, 이렇게 질문을 해보았고요. 역시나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실행을 시켜보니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도 놀란 부분이 있었는데요. ChatGPT와 대화를 함에 있어서 단순적으로 수학적 계산을 주고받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다른 누군가가 나를 직접 지도해주고 있다라는 느낌도 살짝 들었었기 때문입니다. 이 챗봇이 이런 답변을 내어주는 과정에서 서술적인 표현도 많이 하고요. 단순 코드만 생성해주는 것이 아닌 코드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주석도 달아주고 대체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 전문 프로그래머들이 이 생태계 안에서 어떻게 적응을 해나가고 더 발전을 해나갈지 지금 당장으로서는 쉽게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놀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ChatGPT와 대화를 함에 있어서 새로운 창을 띄워놓는 게 아니라면 대화를 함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연결성을 가지고 논리가 펼쳐지고 있음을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질문을 던져보는데요. 내가 브라이언과 파이코인으로 거래를 하는데 우리의 1 파이코인은 10,000원이라고 측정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내가 5,600원의 상품을 구매한다면 브라이언에게는 몇 파이코인을 지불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내가 그에게 0.56 파이코인을 지불해야 되고 그에 대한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그 다음 질문에 제가 이 브라이언이 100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까 전에 그 거래 후 총 몇 파이코인을 그가 가지고 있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보았고, 이 AI는요, 그 전에 대화에서 학습을 하였던 상황을 가지고 와서 브라이언이란 사람은 총 100.56 파이코인을 가지게 될 것이라는 답변을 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즉 새로운 채팅창을 열지 않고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면 이 AI는요, 브라이언에 대한 지식과 제가 관심 가지는 패턴을 학습을 해서 더 놀라운 답변을 내놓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ChatGPT에서 파이 네트워크라는 암호화폐에 대한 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시다운 시가 하나가 뚝딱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현재까지 보여준 영상은 제가 하이라이트만 짜집기해서 보여드린 것이고요. 실제로는 며칠간 이 프로그램과 수많은 질문과 제가 테스팅을 해봄으로써 아직 이 ChatGPT에서도 불안정한 부분이 많다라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래픽이 몰리게 되면 연결 끊김 현상이 자주 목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의외로 간단한 질문을 해도 사실과 다른 정보들이 노출이 되는 경우가 많이 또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기본 질문을 던져보았을 때 제 질문의 문제나 상황에 따라서 잘못된 정보를 노출시켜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럴 때 질문을 조금 더 다른 형태로 또는 더 구체적으로 표현할 때마다 답변은 또 다르게 업데이트되고, 그럴 때마다 대답에 대한 정확도 또한 점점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고요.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실망스럽거나 놀라운 부분이 아니었던 것이 AI 또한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무엇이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이고 무엇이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들인지 자체 기준을 만들고 학습을 해서 필터링하는 작업이 필요할 듯한데, 아마도 그에 대한 기준 확립과 자체 데이터 학습이 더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즉 시간의 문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저는 며칠 동안 이 ChatGPT를 경험해보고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이 수많은 오류 속에서도 큰 가능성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아마 이 앱이 미래에 유료로 전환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아마 결제를 하고 이 앱을 꾸준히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정도로 이 앱의 미래에 대한 포텐셜을 높게 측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는 저 같은 유저가 있는 반면에 이 ChatGPT의 능력을 몇 번 확인을 해보고 지금 당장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회의적인 의견을 내놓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몇 번의 testing 후 관심이 없어하는 분들도 주변에 많이 목격이 되었고요. 이 AI의 현재 능력치나 미래 잠재력에 관한 부분도 사람마다 역시 상대적으로 크게 다르게 평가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 ChatGPT가 이렇게 발전되어 오기까지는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원래 오픈 AI는 2018년부터 GPT-1이라는 인공지능을 선보여 왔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GPT-3의 여러 오류를 개선을 해서 현재 GPT 3.5 버전을 만들어 온 것입니다. 2018년 당시 처음 공개된 GPT-1은 1억 1,700만 개의 매개 변수를 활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매개 변수가 많을수록 AI의 성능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2019년에 공개된 GPT-2는 15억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을 하였고요. 2020년 공개된 GPT-3는 1750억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약 100배 이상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조만간 이 버전보다 훨씬 많은 매개 변수를 가진 그리고 훨씬 똑똑하고 정확한 AI 버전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앱이 완성품이라고 출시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재 이 앱을 사용해 보면서 경험했던 이 오류들 그리고 당장 생겨나고 있는 불편한 문제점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충분히 고쳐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에게 더더욱 소름 끼칠 기술력을 보여줄 것이다, 제공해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pioneer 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한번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나의 잘 만들어진 프로덕트가 또 출시되기까지는 긴 시간의 베타 버전을 거칠 수밖에 없고 또 오픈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수많은 실패 사례를 직접 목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공유해 보고 싶었고요. 왜냐하면 저는 파이의 탈중앙 KYC를 보는 것과 이 오픈 AI의 ChatGPT를 봄에 있어서 제가 이 각각의 프로젝트에서 받아들이는 느낌이 매우 흡사한 부분이 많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물론 다른 부분이 많지만 큰 방향성을 일단 선택을 하고 그것에 도달하기 위해서 긴 시간을 일관성 있게 움직여야 되고요. 또 수많은 오류들을 생성해냄에 있어서 겁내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매우 비슷한 느낌을 받았었고 특히 올해 2022년은 탈중앙 KYC를 구축하는데 거의 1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체감하기로는요. 저는 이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모든 현상이 흥미롭고 매우 설레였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제가 미리 KYC를 통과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KYC 받기 전부터 KYC 안 된 분들이 이미 불만은 시작이 되었고 저는 그때도 상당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저는 KYC가 되지 않았었지만 저는 이것을 긍정적으로 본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제 아이들도 현재 제 방패 인원인데요. 제 아이들이 일단 미성년자라서 KYC가 어떻게 될지 나이가 지금 13세 미만인데 기술적으로 부모님의 동의 아래 1, 2년 안으로 해서 뭐 기술적으로 당장 이 KYC가 가능할지 그 힌트조차 지금 얻을 수 없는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프로젝트가 진짜 흥미롭기만 합니다. 파이 KYC는 올해 대략 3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소수의 KYC 인원을 통과시키기 시작했고 그 인원들로 다수의 검증자를 만들어내었고 지금 탈중앙 KYC라는 그 굵은 뼈대를 만드는 데 성공을 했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코어팀에 따르면 현재는 이 검증 시스템에는 AI의 검증을 계속 학습시켜서 미래는 더 빠르고 간편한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KYC의 현재 속도는 느린 편입니다. 잘못 신청서를 작성하였을 시 또는 선명하지 못한 신청서들이 제출되었을 시 등등 여러 문제가 또 보이고 있고요. 또 재신청 기간이 또 언제가 될지도 알 수도 없고 그 상태로 stuck이 되어버리는, 막혀버리는 경우도 있고 오류 투성이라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KYC 탈중앙 시스템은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 어느덧 약 200만 명의 인원이 migration이 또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이 200만 명이라는 양은 일반 암호화폐 프로젝트 순수 유저 수를 고려했을 때 이미 엄청난 규모의 인원이 성공적으로 안착이 된 것이기에 대단한 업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또 이런 말을 하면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에 너무 긍정적으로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특히나 여러 국가에서 파이 KYC를 통과하기 위해 이용되어지고 있는 이 아이디를 보면요. 한국과는 좀 다르게 2배에서 3배 이상 많은 종류의 아이디가 사용이 되고 있고 그 각각의 아이디의 퀄리티도 문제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탈중화시켜서 개인정보의 노출 없이 조각으로 다 쪼개서 분산 검증을 하고 이것을 동시에 AI가 학습을 하고 있다는 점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AI가 참여하는 프로젝트 또는 좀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사람마다 조금은 다르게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제가 화제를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